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드래곤아이언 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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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용철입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질문을 저한테 많이 합니다. 지역주택조합 오늘 계약하고 왔어요. 근데 알아보니까 나 계약 취소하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네, 정답은 가능합니다. 네, 여러분 2019년도에 주택법은 이렇게 좀 바뀌었어요. 네, 한 달 이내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이 됐든, 뭐 변심이 됐든 어떤 상황이 됐든 그냥 한 달 이내 취소를 요구하면 지역주택조합에서는 취소를 해주고 반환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달 이내에 빨리 가능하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조합 대행사, 업무대행사나 분양대행사 가서 요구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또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네, 어느 정도 그 법은 알고는 있지만 실제적으로 조합원 모집이 잘 안 되는 곳들 있잖아요. 네, 잘 안 되고 이런 데들은 일단은 법으로는 그렇게 명시가 돼 있지만 실제적으로 조합원들이 많이 없고 그 다음에 환불해 주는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만약에 안 해주게 되면 개인적으로 민사소송을 걸어야 됩니다. 또 그렇게 되면 또 승소를 하겠죠. 근데 조합원이 돈이 조합이 막 시작되는 곳에 돈이 없다면 그냥 뭐 해체를 하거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생기게 되는 조합이 가능한 업무 대행사 같은 경우는, 조합이나 이렇게 조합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이 승소를 했다고 해도 그게 못 받는 경우도 생깁니다. 네, 승소를 했다고 다 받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조합이 될지 안 될지 아니면 이게 어느 정도 잘 진행이 되고 안 되는지 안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먼저 판단을 하고 조합에 가입을 해야 돼요. 모르셨죠? 네, 무조건 환불을 한 달 이내 해주긴 해요. 해줘야 되는데 걔들이 환불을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환불을 못 해준다고 하면 그럼 어떡할 거냐. 거기서 그럼 민사소송 걸어야 돼요. 그러면 보통 400, 500 정도? 뭐 비싼 곳은 뭐 600, 700까지도 가능합니다. 그러고서 승소를 했다고 해도 조합에 돈이 없다. 이렇게 하면 못 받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뭐 실제적으로 해산을 하거나 또 이렇게 되면은 이게 뭐 강제 집행이 되지는 않으니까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창가 방패 같은 얘기죠. 네. 가입을 했는데 변심을 위해서 환불해줄 권리는 있죠. 여러분들이 법적 보호는 받는데 참 이게 참 어려운 부분들도 있는 겁니다. 또 이런 얘기를 저한테 합니다.
한 달 이후에 보니까 이게 보니까 사업이 진행이 어려운 것 같고, 이거 뭐 여러 가지들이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환불해달라고 한 달 후에 요구를 하게 되면 일단 법적 보호는 받지는 못합니다. 업무 추진비를 제외하고 돌려주게 돼 있지만 실질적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조합이 돈이 없으면 못 줍니다. 예, 그런 부분들, 일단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자, 이걸 잘 기억하시면 돼요. 이제, 네. 뭐냐면, 조합이, 이제 그 지역주택조합이 설립하기 전에는 업무대행사가 일단은 먼저 투자를 합니다. 네, 모델하우스도 짓고, 부장대행사를 통해서 수수료도 내고, 뭐 먼저 막 투자를 하게 돼요. 그러면 뭐 용역도 쓰고 뭐 하다 보잖아요. 하잖아요. 그죠? 그 용역을 쓰게 되면 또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조합원들이 들어가요. 그 선투자예요. 선투자. 업무대행사 선투자하게 되면 걔들이 업무 추진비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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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가요. 네. 빼가는 거죠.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왜 조합원이 왜 한 300명? 뭐 400명 가입했는데 왜 돈이 없다고 하래요? 왜 없다고 업무 추진비 하나도 없다고 한 이유는 뭐냐면 걔들이 먼저 쓴 거에 대해서 업무 추진비를 갖고 가요. 그러다 보니까 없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걔들은 일단은 다 받아가는 거죠. 네, 먼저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깡통 지역주택조합들이 많다는 게 뭐냐면 일단은 잘 추진이 안 돼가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여러분들이 많이 가입하면 그나마 걔네들도 가입하면 업무 추진비 다 빼가요. 예. 다 영수증 첨부해서 갖고 가고 용역 첨부해서 갖고 가고, 그러니까 업무 추진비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진행이 안 돼가는 부분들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손해를 보는 거죠. 나 이제 탈퇴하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업무 추진비가 없다. 다 썼다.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깡통이 돼버리는 거죠. 깡통. 네. 그런데 걔네들도 끝까지 하려고, 업무 대행사 끝까지 하려고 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들이 뭐 반환하는 부분들이 많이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네. 여러분들, 계약 취소해도, 이제 제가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건 뭐냐면, 지역주택조합은 투자고 리스크가 참 많습니다. 그리고 조합이, 해산이 돼버리면 문제가 많아지고, 그럼 공중에 붕 뜨는 거예요, 여러분들. 조합이 해산을 해버리면 여러분들 돈 받을 수 있는 게 있을까요? 네, 깡통이 돼버린 거죠. 네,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인지를 하시고, 해야 돼요. 왜냐면, 이게 추진하다 보니까 뭐 25층을, 생각을 했었어요. 25층까지 조합을, 25층까지 해가지고 조합을 모집했는데, 또 뭐 변경으로 인해 가지고 뭐 23층으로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조합원이 줄을 수도 있고, 또 늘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기부 체납을 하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인해서 이게 만약에 여러분들이 모집할 때 25층이다. 그래서 25층에 5층 인원까지 다 모집을 하지만 결국 25층이 안 될 수도 있고, 이게 고도 제한이 또 생기는 수도 있고, 또 그걸 또 풀어주는 경우도 있고, 이거는 또 하기다. 이게 그래서 많은 것들이 많이 밀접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계획된 곳, 계획한 곳으로 그대로 가게 되면 정말 very good이죠. 근데 꼭 그렇지만 아니에요. 네, 쉽게 쉽게 되는 게 아닙니다. 건축이라는 게 쉽게 쉽게 계획한 대로 되는 부분들도 있으면 참 좋겠지만 많이 바뀝니다. 그런 과정에서 내가 25층인데 24층을 내가 받았어요. 아주 로얄층인데. 근데 구조벽 24층까지 높게 못 짓는데요. 높이, 예. 그러면 어떻게 돼요? 아, 24층까지 못 짓는다. 그러면 24층이 끝층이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 메리트가 없어지잖아요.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25층에 있는 사람들은 또 어떻게 돼요? 이게, 그러면 이런 부분들, 아니면 한 동을 또 짓는다든가, 뭐 여러, 이게 복잡해요. 이게 쉽지만이 않은 거예요. 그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것도 있지만, 결과적으로 지역주택조합은 투자, 그리고 사업의 계획을 가지고, 그 다음에 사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업이 그대로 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꼭 명심해야 될 거는, 나는 이 조합에서, 나는 이해가 안 간다. 왜 돈이 없냐. 조합원들도 많은데, 업무 추진비 써서, 그 업무 추진비가 여러분들, 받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업무 추진비를 다 받기는 어려워요. 근데, 받는 방법은 뭐냐면 어느 정도 사업이 진행돼가지고 한 80%, 땅 매입도 80% 진행되고, 어느 정도 이제 완공이 이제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는 조합원들도 많이 모집되고, 이게 이제 사람들이, 어떤, 한 80%, 땅 매입이 한 80% 정도 되면 대부분 이제 사업이 거의 잘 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그런 데들은 솔직히 좀 환불도 많이 해주기도 해요. 예, 그런 데들도 있어요. 네. 여러분들, 그래서 지역주택조합은 처음부터 가입이 어렵다는, 가입하고 나서는 고민이 많다는 거, 그리고 환불을 해줘야 됩니다. 네, 한 달 이내에. 그렇지만 조합이 어렵다면 그 환불을 걔들이 안 해주면 어떡할 거예요? 법으로 민사소송 걸어야 되죠. 그래서 승소하면 뭐 할 거예요? 네. 그래도 만약에 돈이 있다면 어디 환불을 해도 되는데 걔들이 주면 다행인데 안 주면, 예, 이게 붕 뜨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역주택조합에 가입을 할 때는 많은 고민과 많은 생각을 하고 가입을 하셔야 돼요. 무턱대고, 예, 가격이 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계약을 하게 되면 좀 많은 예, 고뇌와 고통과 그 다음에 뭐 많은 힘든 점들이 생깁니다. 물론 잘 되는 지역주택조합이 있습니다. 네, 없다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조합들도 있지만 힘들게 가는 조합도 있어요. 이게 사업이에요, 사업. 네, 아파트 짓는 사업이에요. 여러분들이 사업이 주체가 되는 거예요, 조합원으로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아파트를 싸게 구할 수 없다는 거, 예. 작은 돈으로 비싼 아파트를 쉽게 질 수 있다는 거는 꿈입니다. 꿈. 꿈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 말 알아듣겠습니까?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단은 뭐 2019년도에 주택법이 네, 한 달 이내 계약 취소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줬지만 이 또한 여러분들 돈을 주면은 감사하죠, 조합에서. 근데 안 돌려주면 민사소송을 걸어야 되고, 승소를 했다고 하더라도 조합이 돈이 깡통이 돼버리면 못 받는다는 사실 인지하시고, 여러분들 지역주택조합에 대한 궁금점을 드래곤아이언에 풀어드렸습니다. 여러분, 항상 여러분들이 지역주택조합 조합원들이 항상 웃고 항상 좋은 일들이, 그리고 항상 고민 없는 지역주택조합, 성공조합 되는 지역주택조합이 생겼으면 좋겠고요. 항상 여러분들 응원하고 여러분들을 항상 마음속으로 여러분들이 잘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드래곤 아이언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